맞고?
일단 위치가 좋으면 맞고 안 좋으면
위치, 그럼 위치 보고 막던가 아니면 테란 둘이 죽이고 저 혼자 막고 뭐 이런 뭐 위치 보고 결정하시죠 그러면.
아,
어? 위치 좋아.
오!
뭐야, 영호 개시야. 나이스 영호 없어.
7시, nice.
윤중아, 너한테 많이 찌를 수 있어. 좀 조심해야 돼. 질러.
아,
십자니까.
Yes.
그냥 이거 내가 볼 때는 그냥 둘 다 힘싸움식으로 할 것 같은데 저기도 뭐 막기 힘들 것 같은데 영호 막으려고 하면 저기.
그렇지.
어, 어, 어.
옆에 있어가지고 내가. 우리 막을 수 있으면 막자, 테란. 이게 막는 게 좋긴 하더라요, 항상.
어. 내가 3시, 너 9시.
음.
오, 셋이 테란?
오, 셋이.
3시 테란, 괴롭힐게. 괴롭힐게.
나도 괴롭힐게, 나도.
셋이를 겁나 괴롭혀야 될 것 같은데 옆탱이라서 이거.
어, 어.
음. 재훈이 형 어떻게 할래? 막는 게 좋지. 형이랑 나랑 빨리 갈 수 있.
안 막아도 될 거, 안 막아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아, 안 막고 하게? 오케이, 오케이.
십자라서 막으려다가 저기 병력 추가 빨리 되니까.
나 그럼 겐세이만 할게.
저기 가스에 계속 일꾼 한 마리씩 붙어 있어서 아마 영호랑 조금 격차 날 거야. 저거 피 5짜리 하나 있어, 윤중아. 잡아. 오른쪽에.
이쪽에? 아, 안 지킨다. 아, 어딨어.
아, 지금?
저기 질러 지키러 합류했어요.
나 질러 찌르고 있어, 나는.
어,
저 막아요 상대.
후속 절로 보내면 될 것 같다. 빼고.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SCV 3개 잡았어.
오케이. Good.
Probe 막으러 오고 있어요.
오.
저쪽. Probe.
내가 다 보고 있었네. 어.
Nice. 됐다. 저 vulture 찍었어요.
어. 윤중아 6시 간다, zealot.
어.
텔포 갈게.
어, 씨발.
막았네, 막았네. 저기 zealot 다 버린다. 많이 오는데?
이거 이따가 테란 한번 죽여야겠는데요?
와, 나 프로 많이 잡혔.
테란은 어차피 영호랑 차이 나니까. 일단 윤중이가 근데 피해 좀 클걸? 지금?
네.
피해 좀 입었어.
맞지?
어, 피해 커, 피해 커. 근데 테란끼리 차이 나고.
음.
와, 들어나왔는데?
어?
저 그냥 일단 speed up 찍어서 물량으로 찍어 누를게요.
빼도 있네.
이거 제가 zealot 6시 일단 잡아줄게요.
어.
이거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
한번
타이밍이 가긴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음.
위쪽으로 붙어드릴게요.
빼자.
한번 죽이긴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다시 싸울까요? Vulture 8vulture인데도.
어.
어.
오케이.
제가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됐다!
우리가 너가 오른쪽.
드라! 오른쪽으로 제가 들어가서 vulture 잡아올게요.
어. 어. vulture만 다 잡으면 될 거야.
오케이. 이거 완전 잠깐만 흐트렸어. 너무 입막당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할까, 윤중아?
제 zealot 위로 올라가든지 해도 상관없어요. Vulture 제가 이겨요. 들어갈 수 있어요. 제가 잡으러.
아, 그래?
와, 드랍이 짱나긴 한다.
Vulture 싸움 이겼어요 일단.
어. 근데 상대 드라가 너무 많아. 빼야 될 것 같은데, 윤중아 이제.
드라 많아요?
어. 영호가 좀 털고.
잠시만요. 거기 버텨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니다, 합류할게요. 그러면 글로 일단 고. Vulture 한 마리도 없어요 상대.
오케이. 나도 드라 왔어.
네. 저 mine up 될 때까지만 버티면 돼요. 상대 vulture 한 마리도 없거든요 아예.
테란 차이 많이 나는데, 우리끼리도 토스가 내가 밀려가지고 지금 찍혀가지고.
저 mine up 좀 있으면 돼요.
좀 있으면 돼?
오케이.
마인업만 되면 될 것 같은데.
네, 제가 토스 됐다. 토스 막으러 가죠. 토스 한번 위로 위로 한 번만.
됐어! 좀만 버텨. 가자, 가자, 가자. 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됐어요. 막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됐다. 셋이 갈까?
탱크하고 테란 go.
3시, 3시 go, 3시 go.
테란 go.
제가 막아놓을게요, 오는 길.
Nice. Mine 터졌다.
후속에 vulture 돌린 다음에 후속 다 막아놓을게요. 요거까지만 막으면 되거든요.
Mine만 막아줘.
마이, 마이, 마이.
Mine 조심, mine 조심, mine 조심.
네. 오케이.
Zealot 한 마리만, zealot 한 마리만 던질게.
오케이.
나도 하나 돼가지고.
후속 다 막아놨어요, 상대.
Nice! Vulture 다 죽었어. 가자, 가자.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내가 뒤에 다 막아놓을게요.
Mine 다 죽.
오케이.
뒤에 싹 막아놨어, 아예.
이게 good. 테란 끝났다. 드라로 잡았어, 완전.
오케이. 오다가 mine 다 죽었어요, 후속. mine에, 드라.
오케이. 기지 칠 것 같은데, 영호야, 저기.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싹 죽었어요, 양쪽 다. 양쪽 다 all. 아니다. 한시도 좀 있다.
오케이.
한시도 또 못 오게 막을게요.
내가 너무 많이 털려서 지는 줄 알았네.
와, 저기 씨 12시 mine 저거 드라 터뜨리고 싶은데? <laughs> 유인해봐야겠다, 잠깐만.
옵저버 나왔다. 토스 근데 양 많긴 할 거야, 형.
터진다.
근데 제가 vulture 세 부대예요. 잠시만요. 저 합류하고 있어요. 그리고 vulture siege 탱크 합류하고 있어요. Mine 막는다. 아, 안 터졌어, 씨. 싸울 때 말씀해주세요. 저 vulture로 씹어먹을만 한데, 이거? 어?
가자!
Go go go!
Go go.
이거 씹어먹을만 해. 나 많아가지고. 이게 shield 깎아주는 게 개커가지고.
12시 go.
네. Nice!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너무 잘한다.
나 처음에 너무 떨려가지고, 씨, 좆되는 줄 알았네. 아.
아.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